기대가 무슨 말이야. 나오면 답답해. 다른 타자들이 좀 쳐주면 그래도 한 육 번, 칠 번 이렇게 나오니까 박병호가 음.
그치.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전반적으로 그냥 다 못 쳐서 그래.
하더라고요.
좀 다른 애들이 좀 쳐주고 그러면 되는데 구정 말고는 지난주에는 진짜 아, 제가 사람답게 치는구나 하는 애들이 없어. 그래서 아 진짜 이제 류지혁이 와야 되겠다.
음.
왜냐면 막 구 번에 일 할 치는 애들이 이 번, 아, 이 루수 본다고 막 이렇게 나오는데 아 진짜 아니 방망이들이 진짜 문제 아닌 애들이 없어. 내가 자, 지난주에 와가지고 어? 내가 저기 홈 삼성 홈 가가지고 너무 행복하게 보고 왔다고 내가 그랬다고 선수들한테 진짜 고맙다고 막 어? 막 그랬더니 이 새끼들이 진짜 내가 네가 그렇게까지 행복하게 말한 거 아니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그런 거네. 그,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그래서 형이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나는 행복해 하면 안 되냐 좀?
<laughs>
진짜 진짜 약간 복수를 영 점 일 점 이 점이 뭐냐 프로들이 야구하는데.
내, 야, 진짜 생각해보니까 코인이 세긴 세네.
야 코인 아니고 내가 행복해서 계력이지.
아 근데
아니 왼손을 빨리 뽑아야 돼.
음.
그러니까 박병호가 옛날에 홈런 홈런 영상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박병호가 왼팔이 이렇게 뒤에서 퍼져서 이렇게 나와도 오른손으로 매겨가지고 그냥 넘긴다고.
음.
근데 요즘에 미국 유튜버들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프로들이 가서 메이저리거들이 가서 레슨을 받는 레슨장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 보면 이렇게 만들려고 그래.
음.
이렇게 그, 아, 그림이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나와야 돼.
음.
요, 요 공간, 요 공간을 머니갭이라고 그 사람 표현하더라고.
어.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박병호는 어떻게 맞냐면 이렇게 맞아. 옛날에도 홈런 넘길 때 오른손을 이렇게 넘긴다고. 여기서 팔이 벌써 이렇게.
음.
그래서 티라노 스윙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음.
왼팔을 빨리 뽑아야 돼.
옛날에는 옛날에는 타이밍만 걸렸으면 그게 다
이제는. 그렇지.
그게 넘어갔지
넘어갔었지. 다
그리고 이게 다
그때.
넘어갔지.
파울이야.
예. 근데
음.
타이밍이 안 맞아. 내 나이가 들어서인지 모르겠지만 타이밍이 안 맞아.
음.
그러니까 타이밍도 타이밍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눈이 무너진 게 크다고 봅니다.
눈.
어.
그러니까 원래도 박병호는 삼진을 굉장히 많이 당하는 타자였어요.
음,
응.
음.
맞아 맞아.
근데 근데 그에 비해서 뭐 이제 뭐 볼넷도 뭐 어느 정도 받기는 하지만 워낙에 이제 가공할 만한 파워가 되니까 튀어나오는 스윙을 해도 예를 들어 그냥 웬만한 사람은 그냥 파울이 될 게 뭐 안에 들어와가지고 뭐 단타가 되든지 뭐 장타가 되든지, 그리고 또 제대로 그 타이밍만 맞추면 타이밍이 늦어도 이제 몸통 회전으로 워낙 이제 힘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갔었는데, 근데 지금은 타이밍 자체가 안 맞고, 그리고
음.
음.
일단은 그 볼을 그 구분하는 그 능력이 좀 많이 무너졌어요.
선구하는. 음. 아, 마음이 급한 거지.
그러니까 잘해야 돼. 옛날에는 박병호가 잘할 때는 막 삼진 당하면 아니야 이건 홈런을 위한 세금이야 그냥 딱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그냥 다 같이 해서 더 욕먹는 거야 사실.
음. 음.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멘탈이 중요한 선수인 것 같아요, 박병호 선수는.
아 맞아요. 그렇게 이- 예민하고 또 이렇게 또 마음이 또 이렇게 좀 여리다고 말하는 게 다 반대로 되는데, 그래도 최근에 저 형님 덕분에 아 이거 좀 약간 믿어도 되겠다 하는 게 딱 하나 생겼어요.
음. 여린 거지. 행복한 꼴 못 보네. 음. 어. 뭡니까?
소나무 한의원.
아.
야, 뭐냐?
그거 나 그거 빼고 내가 그거 빼고는 당신이 말하듯이
아, 요새 가, 요새 가, 요새 가, 요새
피피엘이야?
예?
가.
피피엘이야?
예.
비비엘을
아니, 나도 야구할 때 엄청 많이 들었거든, 소나무 한의원.
형 솔직히 뒤에서 뒷돈 봤죠?
그,
뭘
아니
그 영등포 얘기하는
받아, 야.
그렇지, 그렇지.
거잖아.
아니 몰래 몰래. 아 그러니까 내가 가서 웃겼던 게 뭐냐면 그 의사 선생님이 이러는 거야.
음. 음.
정현지 씨는 그렇게 많이 안 아파도 온대.
아, 그래?
왜냐면 왜냐면 다음날 야구 야구 그 경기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나가야 된다고 그 미리 미리 안 아픈데도 고쳐달라 그런다는 거야.
어. 아. 약간 물리, 그, 저기, 스포츠 트레이닝 하듯이.
예.
음.
야, 나 그거 보고 진짜 저 사람은 진짜.
그 개인 트레이너네, 거의.
개인 트레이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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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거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
주치의입니까?
한의원 안 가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나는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나면 그렇게 몸이 개운해.
음. 음. 어.
맨날 자세도 안 좋고 그렇잖아. 그래서 약간 삐끗하고 이러면은 바로 간다고.
역시 사회인 야구 삼십 승 투수 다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아니 한의원이 요새 가면 뭐 침 맞는데 한 칠천 얼마밖에 안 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싸게 그냥 가서 침 한 번 맞고, 아 그렇다고 막 요즘 막 그 병원에 너무 자주 가는 사람들 있잖아. 일 년에 막 일 년에 삼백육십오 번 넘게 가는 사람들이 있대.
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자기 부담금이 구십 퍼센트로
아, 그래요?
맞아, 오늘부터,
늘어난대.
네,
아.
오늘부터, 오늘부터,
맞아요.
그러니까 어
오늘부터.
어, 갑자기 시사상식으로.
중 어떤 아니 뭐 중증 병이다 이런 거면은 괜찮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별것도 아닌데 가가지고 이런 거 아니고 일 년에 제가 한
음. 음.
근데 지금 지금 별것도 아닌데 간대잖아.
스무 번, 일 년에 일 년에 한 스무 번도 안 돼.
예.
일 년에 스무 번도
음.
아니야, 루틴인 거지, 루틴.
그냥 다 합해서 스무 번도 안 돼.
루틴인 거지, 루틴.
루틴이지, 루틴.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정확하게 얘기해야 될 게 약간
도핑이에요, 그러면 그게? 약간? 일종의?
사회인 야구는 도핑 검사 안 해요.
이야.
삐끗했다 하는 느낌이 와야 돼.
어.
아.
삐끗했다 해서 약간 불편하다 이럴 때 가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봤을 때는 진짜로 막 몸이 안 좋은 사람하고는 비교해 봤을 때 별로 그렇게 삐끗한 것 같지 않은데, 근데 나는
음.
아니, 정확한 이런 워딩을 했다니까. 그 컨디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경기 전에 별로 안 아파도 온다는 거야.
어. 아니, 컨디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아니 내가 그런 얘기 한 적이 있거든. 내일, 내일 저희 플레이오프인데 제가 오른쪽 어깨가 약간 불편한데
예.
네.
투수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 좀 침 좀 놔주시네 이런 얘기 한 적이
우리 팀 아니네.
진짜
있어.
우리, 어.
맞네. 주치의 맞네.
예전에 어 예전에 그런
어.
근데 근데 그분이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또 현재 코인처럼 이렇게 말을 또 되게 혹세무민하는 스타일이야.
야, 야,
아, 그러니까
아.
혹세 무비는 네가 하지 내가.
아예 혹세무 맞다니까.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딱 이제 갔는데, 아 제가 허리 뭐 아파서 왔습니다. 뭐 정현재 피디 소개로 왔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딱 하니까, 아 뭐 자네도 뭐 야구 안 하면 근데 아 야구는 안 하고 뭐 허리 아픈 지 얼마나 됐냐? 아, 한 십 년 됐습니다. 이러니까 지금이라도 나를 만난 게 다행이라는 거야. 아니, 진짜로, 진짜로 지금이라도 나를 만난 게 다행이래.
아, 이거 혹세무민 맞네.
아니 지금 혹세무민 맞다니까. 지금이라도 나를 찾아와서 너무 다행이라는 거야.
야.
이게 얼마나 행운이니 하면서 오늘 여기 와가지고 자기를 한 두세 번 만나면 이게 많이 좋아질 거라는 거야.
어. 어. 한 번으로 안 되는구나.
아니, 아니 근데 근데 또 이게 과잉 진료도 안 하고 딱 요금도 한 팔천 얼마밖에 안 나와.
음.
그래, 그거밖에 안
음.
근데 신기한 게 이게 내가 나도 약간 좀 헷갈리는 게
나와.
플라시보일 수도 있어.
그렇지.
아니 나 이게 나아지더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니
어.
<laughs>
이게 침도 이상한 데잖아.
야, 이거.
다음 녹화는 저희가 사자. <laughs>
야, 우리 비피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야, 소나무라도 하나 세워놓고 그냥 하자.
<laughs>
아, 여기 그래서 내 제가 봤을 때 약간 뭐 지분이 좀 있나
그러니까
없어, 전혀 없어.
거기에.
거기 주식회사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로 전혀 없어. 나는 정말. 가...
우리 우리 문성주한테 소나무 한의원을 추천해주고 싶다.
아, 헬스팀 이런 데 좋지.
아, 아, 진짜.
우리 나성범도 가서 좀 침이라도 맞고 좀 뛰어야지. 이게 무슨 어 우리 어 돌 갓 지난 우리 애기랑 비슷한 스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막 도, 자연스럽게 뭐 플레이도 하고 다이나믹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그게 다쳐서 무서울 거면은 완벽하게 다 낫고 복귀해라.
음. 음. 음.
지금 기아 이 군에는 뭐 김호령 선수도 수비로 있고 박정우 선수라든가 김민수 선수처럼 타격적으로 보일 수 있는 외야 자원들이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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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보면은 어느 정도 유망주들이 있단 말이야.
오.
근데 그거를 선순환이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뭐 최원준이나 나성범이 아무리 못 쳐도 로테이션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내야는 반면에 뭐 홍종표나 박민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음. 음.
김선빈이 자꾸 다치고
아,
아하.
어, 김도영이 이제 중간중간 다치고 이럴 때 와서야 그제서야 기회를 주는 거거든.
그치. 내구성이 중요해.
음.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내야만큼이나 외야도 순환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난 그리고 솔직히 요즘에 하나 고민이 있는데 이 고민을 여기서 한번 좀 털어놓고 싶어요.
어,
어.
사실 왜냐면 키움 히어로즈 팬들은 냉정하게, 아니 그것도 너무 큰 고민이죠.
여자친구가 왜 없을까?
어.
그러니까 냉정하게 지금 뭐 전력이 막 우승권 전력도 아니고 비록 뭐 이, 이번 주에 뭐 사 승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정우주를 뽑아야 될 것인가 아니면 정현우를 뽑아야 될 것인가.
음. 아, 음,
정우주는 보니까 백오십육을 그냥 쉽게 손쉽게 던지기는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폼 자체도 되게 예쁜 편이에요.
음.
음,
근데 정현우는 좌완이야.
음,
어.
좌완이고 스태미너도 더 뛰어난 것 같고 공이 많아도 비교적 그 일관된 구속을 유지하고 제구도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어. 어.
음,
좀 더 그 완성도가 높다는 그런 평가가 나와서, 근데 사실 지금까지 그 전체 일 픽은 정우주라는 게 대세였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그 정현우를 또 이, 서서히 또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키움이 전체 일 픽이야?
이, 이름은 마음에 드네.
아, 그럼요.
네.
아니, 그,
그래, 키움
작년 최하위.
다, 다 좋은데 그 정현으로 시- 시작하는 게 좀, 좀 불안하긴
이름이 좋네.
좋네.
한데.
이름이
혜성한 이름이야.
좀 불안한데?
정현으로 시작하네. 아, 좋네.
어.
아니, 근데 키움의 입장에서는 정우주를 뽑는 거 아니야? 당연히 메이저에 갈 수 있는 선수?
그렇죠. 야, 우주에다
근데
수익, 수익.
혜성까지 있으면 기가 막히겠다, 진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비록 지금은 내가 너무나 응원하고 사랑하는 선수지만 이 장재영 선수가 폼이 굉장히 예뻤어요.
야. 응. 맞아, 장재영. 그럼 그리고 백육십
음, 그치.
진짜 그 누, 네, 그 누구보다 폼이 예뻤고 그리고 정말 뭐 고등학교 때 뭐 백오십육 던진다 뭐 이런 기사 많이 나왔는데 그
가까이 뿌리고.
음.
제구 결국 못 잡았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래도 키움은 안우진, 조상우는 키워봤어. 우완 fireballer 키워본 적 있어요.
음, 음.
근데 좌완 fireballer를 키워본 적이 없을 거예요. 정우주가 맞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 키움 팬이면은.
어,
아니, 키움, 아니 저기 단장이면 당연히 정우주를 뽑겠지.
음.
아, 근데 이게 타팀 입장에서 봤을 때 키움은 좀 잘 키워.
메이저에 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실 누가 와도 누구 오는 것보다 조금, 그리고 그 분위기가 되게 젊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엘지도 잘 키우면서 뭘.
엘지는 사실 근데 이렇게 한 지 얼마 안 됐어. 한 이제
음.
어.
사, 오 년 됐는데 키움은 좀 넥센 때부터 전통적으로 잘 키우는 것 같아.
왜냐면 키움은 선수를 <laughs> 잘 키워야 돈을 벌거든요.
아.
그래도 못 키운다니까? 뭐 다른 데들도 어쨌든 성적 내고 뭐 해야 되는데 못 키우잖아.
음. 아, 저기는 못 내면은 자기네 잘리잖아.
그치? 아 근데 진짜 근데 난 거기서 커가는 애들이 너무 신기해.
음.
난 둘 다 누가 와도 사실 키움으로 가면 좀 성장을
그러면 이, 이 순위가 한화인가요?
네.
어, 그럼 한화는 만약에 정현우를 데려가면은 황준서에 정현우까지 있으면은 허,
그러니까 좋긴 하다.
그러니까.
배부르다.
네.
인프라도 좀, 좀 중요한 게 이제 작년에 애 데리고 저기 도쿄를 갔다 왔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음.
아.
도쿄가 이게 보니까 나 야구장만 보이더라고.
아.
아.
그죠, 그죠.
엄청 많아. 가는데 그냥 그 도쿄 이 안에서 어 아니 근데 진짜 그걸 내가 되게 놀랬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부러웠던 게 정말 할 수 있는 잔디구장으로 되게 막 두 개씩 고교하게 붙어 있는데
진짜 과장을 좀 못하면 오 분 단위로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부럽다.
어 그게 진짜 부럽더라고.
야, 우리, 우리 동네 아파트 그 애들 놀이터에 뭐라고 붙어 있는 줄 알아?
우리나라는
야구, 축구 금지라고 붙어 있어.
어, 그치, 다치니까.
그렇다고 애들을 데리고 학교 가서 같이 놀아주려고 그래도 못 들어간대, 내가.
요즘에는 못
맞아 맞아 맞아
어,
들어가게 해요.
맞아.
어른이 못 들어간대.
음.
그리고 진짜 진짜 문제인 게 예를 들어서 장재영이 나온 학교가 덕수고인데
덕수고.
음.
덕수고도 지금 행당동에 있지만 옮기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 옮기면서 이렇게 나눠지고 옮기면서 저 지금 우리 미용실 그 <laughs> 저기
미용실 피피엘 할 거니?
우리 미용실 원장님도 나오는 거야?
어, 아니야 아니 우리 미용실 원장님의 아들이 덕수고 일 학년 포수야.
네. 어. 어.
어. 근데 얘기를 듣는데 그래서 지금 운동장이 없대.
오.
그래서 위례랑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음.
아,
아, 진짜?
운동장이 없어가지고 칠월까지만 잠깐 쓸 수 있게 아. 이 얘기를 내가 지난주에 듣고 너무 가슴이 아팠어.
아니, 정식 야구부인데 운동장이 없다고?
야구부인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좀 이렇게 부족해가지고 지금 위례에 있다가 근데 이제 덕수고가 원래 행당동에 있으니까 거기를 좀 왔다 갔다 하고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런 인프라들이 조금 여기저기 있어가지고 아 조금 이런 상황에는 그럼 여기 쓰면 되지 좀 하는 것들이 좀
음.
음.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게 좀 나는 아쉽더라.
야, 도,
최기호를 총재로! 그렇게 됐는데 이번 주에 그만큼 대진이 이렇게 이렇게고요.
음,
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어 우리는 일단
아마 단독 콘서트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예.
고척이라서 이제 취소가 안 될 테니까 좀 걱정은 돼요.
음.
왜냐면 우리도 어 엔스 켈리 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마
음.
뭐가 걱정돼?
엔스 켈리 손주영까지 나오는데 근데 그런 거 알지?
음.
그렇게 나왔을 때 지면 타격이 더 크다.
아, 그렇지.
그쵸. 그리고 또 이제 바로 또 브레이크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예.
이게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경기가 사실 목요일이야. 그냥 이게 어떤 이런 전력적인 얘기를 떠나서 목요일 날 지면 이 패배감으로 한 오 일을 가잖아.
음. 아, 맞네. 올스타전 직전
예, 예,
그래. 그래서
경기네.
예. 그 브레이크라니까.
이 목요일 경기가 이게 목요일 그래서
목요일은 무조건 이겨야 돼.
예.
그 일요일 날 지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 그 월, 화요일까지.
맞아. 근데 우리 다음 주에 화수목 경기, 이번 주에 화수목 경기 다 우치되면 나 이 꼬라지로 열흘을 버텨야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지금?
그러네.
형도 마찬가지고. 형도 공일이로 옛날 공일이 무슨 텔레콤이지?
에스케이 한국이동통신.
한국이동통신으로 일주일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야, 근데 공일이가 그리고 되게 어? 되게 저기 자부심이었어.
왜요?
공일오가 그 나래이동통신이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다 어? <laughs> 한국이동통신.
야, 진짜 옛날 사람이다. 공일이, 공일오.
야, 야, 근데 우치가 된다고 해서 계속 이 기분으로 살아야 된다. 너 야구 말고 다른 건 없니 인생에?
저 야구를 하면 돼요.
<laughs> 그래.
아, 그래, 현우 요새 야구 잘해.
야구를 하면 돼요.
아, 원래 잘했지, 원래 잘했지.
어, 야구.
어, 근데 자꾸 우치가 돼. 이번 주도 그렇고.
어.
그래야 그리고 얘, 생각해봐. 프로야구가 취소되면 사야도 취소돼. 사야는 더 빨리 취소돼.
음.
사회인 야구는.
음.
그래서 목요일 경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치.
목요일 날 우리가 근데 우리가 아마 지금 키움한테 한 오, 삼 승 오 패인가 어째 조금 뒤져요.
네.
아, 진짜
전적이 안 좋아.
삼 구 전적에서
의적이 돼.
어.
우위를 점하고 있기는 해요.
그리고 엘지랑 키움은 옛날부터 만나면은 정상적인 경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아니, 아,
마치 기아와 롯데처럼.
그렇지.
<laughs>
아니, 이번에 십오 대 십오 그거 보면서 역대 kbo리그에서 십오 대 십오가 세 번 나왔대요.
어.
근데 기아, 롯데, 롯데, 한화, 한화, 기아야.
<laughs>
와.
<laughs> 정상적이지 않은 세 팀이야.
야.
알겠습니다. 매우 정상적인 팀, 방망이는 좋지 않은 삼성라이온즈 팬으로서 이제 여기서 아니지, 죽여버.
아, 그럼 이대로 계속 가면 되는 겁니까, 빵망이들?
야, 잘 쳐라 좀, 잘 쳐라. 마, 남은 세 게임에 좀 제발 좀, 니들 좀 쳐라 좀. 진짜 어떻게 다들 어?
음.
아니 애들이 기다리고 있어. 맥키논도 그렇고. 맥키논, you need to hit 임마. Out front, out front에서 치라고 hit.
음.
어? Hit fastball. 어? Let it go.
아웃프론트는 뭐야?
Breaking ball.
어.
Breaking ball 맨날 치고 말이야. 씨.
어.
헛스윙하고. 어쨌든
야, 최, 뭐 아는 영어.
저 마지막으로 그 이제 끝나가는 거 같으니까 우리 또
어.
네.
키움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네.
네.
예.
그러시죠. 끝내려고 그랬는데.
예, 제가 그 야구 중계를 다니게 되면서 이제 옛날만큼 적극적으로 이제 키움 히어로즈 팬이란 거를 밝히기는 좀 어려워지기는 했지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도 종종 야구장에 가요.
음.
음.
야구장에 가는데 올해도 뭐 키움 경기를 한 세네 경기 봤습니다.
음.
음.
근데 제가 뭐 직관 가는 경기를 항상 다 지기는 했지만
아, 묶어놔야겠네, 폴대에다가.
아하.
아, 근데 좀 약간 꼭 감사하고 싶은 분들이 그때 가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현대 아줌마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되게
음.
아.
유명한 팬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 또 시즌권자 형님들 보면은 매일 그 자리를 채워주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막 열정적으로 응원하는 열정좌라든지 아니면 또 그 한때 짤방으로 유명해졌던 그 또 법균효라고 또 있습니다.
어느 팀이나 아줌마들 한 명씩 있군요. 음.
음.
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또 이제 키움 팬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또 사실 저희가 그렇게 좀 성적이 막 우승권도
음.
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근데 새로운 팬분들 유입이 많아져가지고
음.
음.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
매력 있어, 매력 있어.
음.
케이비오 흥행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다.
키움 매력.
음, 음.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끝나니까 나도 나도 나 또
네.
음, 음.
지금까지 계속 해놓고 왜?
할 거야 또. 어. 나 아니야 아니야.
야.
예.
아 내가 지금 우리 아니 아니 <laughs>
최형민 아니야, 최형민?
예.
김준호 아나운서 여기서 얘기하는데 내가 되게 거슬렸던 게 여기 이쪽이구나. 여기 보면 내가 좀 이게 산지 오래돼가지고 엘티이 아직도 파이브지
어.
예, 예,
나왔는데
아!
예.
좀 이게 산 유니폼 산지 오래됐는데 요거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이제 경기 끝나고까지 줄을 뭐 이게 한 시간 정도씩 기다려내가지고 못 샀어요.
와, 유니폼 스토어에서?
네, 유니폼 스토어에서. 근데 그걸 보고 나는 못 샀지만 아, 지금 되게 진짜 엘지 팬들이 그리고 이제 숨어있던 막 창피했고 막 한이 있던 그 팬들이 많이 나왔고 유입이 많이 됐구나라는 것 때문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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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올해도 엘지 팬들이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저 이거 목요일에 샀는데 토요일에 배송 오더라고요.
<gasps> 어.
음.
아, 화요일에. 예.
키움 살아있네.
유니폼, 예.
음.
넉넉합니다. 재고. 여러분 많이 질러주세요.
음.
그러니까 좀 덜 기다리게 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음.
어, 우리도 좀 이렇게 보니까 그 특히 마킹하는 게 한두 시간씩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 조금 이렇게 여-, 더 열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얘기도 다 하셨죠?
가시죠, 이제. 네.
예.
네. 이제 마무리하고 정상 영업합니다.
네. <laughs>
정상 영업 네 하니까요.
네.
네, 댓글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정말 훌륭한 백이야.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번 주도
야재!
이하재!
야재!
아우.
아, 말 더 많아.
형민이 형 있을 때보다 말이 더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말 진짜 많아.
아.
아니, 팔십 년, 팔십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근데 내 우리가 이픽이랑 사인이하고도 같이 하잖아. 재구가 뒤쪽에 했잖아? 근데 그걸 최근에 고쳐왔다며. 예상 고치? 저 단위를 고칠 게 아니고.
오케이.
우리가 이픽이랑.
가자.
오늘도 이번 주도.
야재!